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곱하기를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를 구하고 관계를 알아볼까요? 부분을 공부할 거고요. 교과서는 삼십이 쪽과 삼십삼 쪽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요, 약수와 배수가 어떤 건지 학습을 해봤어요. 배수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그쵸? 약수는 구하려면 하나하나 하나 나누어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서 이게 조금 불편하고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숫자가 크면 네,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곱하기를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알아보고 약수를 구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준비물 있는데요. 오늘도 준비물 이용하지 않을 겁니다. 카드들이 있고요. 이 카드를 열다섯 장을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아, 나눗셈 해야 되겠네. 그쵸? 나눗셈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열다섯 장을 똑같이 나눌 수 있는 경우를 알아보세요 되어 있어요. 이거 뭐 하라는 거예요? 약수를 구해보세요 랑 같은 말입니다. 그쵸? 약수를 구하라는 말과 똑같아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 열다섯 장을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지는 숫자들을 찾아보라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똑같이 나누면 되겠어요. 똑같이 나누어지는 약수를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약수를 구한 것처럼 구해보면 되겠죠. 십오의 약수는요, 일은 무조건 모든 수의 약수라고 그랬고요. 그 숫자도 모든 수의 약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오의 약수는 일과 십오 무조건 기본적으로 있는 상태에서, 자, 이로 나누어 떨어지나요? 안 나눠 떨어지죠. 이는 안 되고요. 삼 되죠. 사, 사, 십육 안 되네요. 오, 아, 된다. 그쵸? 오, 삼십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다 안 됩니다. 아, 이렇게 네 가지 경우만 나눌 수 있네요. 그러니까 한 명에게 한, 한 명에게 나누어 주거나 세 명에게 나누어 주거나 다섯 명에게 나누어 주거나 열다섯 명에게 나누어 줄 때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즉 십오의 약수는 일, 삼, 오, 십오 네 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거를 곱하기로 나눠보는 거예요. 곱하기로. 자, 이 숫자를 잘 보면요, 처음에 있는 숫자와 끝에 있는 숫자를 곱하면 십오가 될 겁니다. 일 곱하기 십오는 십오고요. 자, 가운데 있는 숫자 두 개, 삼 곱하기 오도요, 십오입니다. 어, 그러고 봤더니요, 곱해서 십오가 되는 숫자를 찾으면 각각의 숫자들이 뭐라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약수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오의 약수는 일, 삼, 오, 십오라는 걸 알았어요. 그럼 십오는 어떤 수의 배수인지 모두 찾아보세요. 자, 일의 배수가 되죠. 자, 일의 십오 배 하면 십오가 되니까 일의 배수 맞습니다. 자, 이의 배수는 될 수 없죠. 그쵸? 이, 칠에 십사, 이, 팔에 십육이니까 이의 배수는 될 수가 없습니다. 삼은 가능하죠. 삼에 다섯 배를 하면 십오가 되기 때문에 삼의 배수입니다. 그쵸? 사는 될 수 없고요. 역시 오의 세 배 쭉쭉쭉 올라가서 십오의 일 배. 자, 요렇게 네 가지 숫자입니다. 그러고 봤더니요, 일, 삼, 오, 십오 똑같은 숫자가 들어있네요. 자, 그래서요, 곱셈식을 사용해서요, 약수와 배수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자, 일, 삼, 오, 십오는 십오, 십오의 약수이면서도요, 일, 삼, 오, 십오는 십오는 일, 삼, 오, 십오의 배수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약수와 배수와의 관계, 이렇게 서로 조금만 이렇게 방향을 바꾸기만 하면 약수와 배수의 관계가 된다라는 거 생각을 하면서 십오의 약수는 곱셈식을 활용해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구해지는 거야. 일이랑 십오랑 곱해서 십오, 곱해서 십오가 되는 곱하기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오는요, 삼과 오에 뭐가 되죠? 배수가 되고요. 삼과 오는 십오의 약수가 된다라는 이 두 개의 관계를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수와 배수는 각각 따로 구하는 것들이 아니고, 음, 이 수의, 이 수의 배수들은 약수가 되고요. <laughs> 이 수의 약수들은 배수가 된다. 뭐 무슨 말인지 너무 헷갈리지만 어쨌든 그렇다. 서로 거꾸로 순서만 바꾸면 배수가 되고 순서만 바꾸면 약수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약수와 배수를 곱할 때는 곱하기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를 찾으면 되겠다. 그쵸? 자, 그러면 십이의 약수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여러분들 그 뭐죠? 카우보이 게임 하면서 약수를 잘 찾는 거 선생님이 확인을 했는데요. 그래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요. 일 곱하기 십이, 그래서 곱해서 십이가 나오는 곱하기를 찾는 거예요. 자, 몇 곱하기 삼을 해야 십이가 나오죠? 네, 맞아요. 사 곱하기 삼을 하면 십이가 나오고요. 이, 육, 십이도 가능합니다. 그쵸? 그래서 십이는 일, 아니요. 이, 삼은 육이니까, 그쵸? 여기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라고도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곱으로 나타내 봤고요. 십이는요, 어떤 수의 배수인지 찾아본다면, 자, 일의 배수 맞죠? 그쵸? 이의 배수도 맞아요. 그 다음에 삼의 배수 맞습니까? 네, 맞아요. 자, 사의 배수 사 있었어요? 네, 사 있었네요. 사의 배수도 맞아요. 오는 안 되고요. 육의 배수 됩니다. 칠, 팔, 구, 십 안 되고요.
십이의 배수입니다. 자, 그래서 곱셈식을 활용해서 십이의 약수를 모두 찾아본다면 일하고 십이하고 곱해서 십이가 나오니까 일하고 십이가 있고요. 이하고 육이랑 곱해서 십이가 되니까 이랑 육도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삼과 사를 곱해서 나오기 때문에 삼과 사도 있어요. 자, 이렇게 약수와 배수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곱셈식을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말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곱해서 어떤 수가 나오면, 그쵸? 그 곱하는 수는 그 어떤 수의 약수가 됩니다. 그쵸? 자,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삼이 육이 됐다. 그러면 이와 삼은 육의 약수가 된다. 그쵸? 일 곱하기 육은 육이 됐다. 그러면 일과 육은 육의 약수가 된다. 곱하기로 약수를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십육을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 볼게요. 자, 일 곱하기 육 됩니다. 육은요, 이 곱하기 팔도 됩니다. 자, 십육은요, 삼은 안 되고요. 사 곱하기 사도 되고요. 십육은 오 안 되고 육 안 되고 칠 안 되고 팔 곱하기 이가 가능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십육은요, 구 안 되고 십 안 되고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곱하기 일이 됩니다. 이거나 이건 똑같고요. 이거나 이건 똑같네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일과 이와 사와 팔과 십육은 십육의 약수입니다. 그쵸? 자, 반대로, 반대로 십육은 일과 이와 사와 팔과 십육의 배수입니다. 라고 두 가지 방법으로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공부한 내용은요, 곱하기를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와의 관계도 알아보고 약수를 구하는 법도 알아봤습니다. 곱해서 어떤 수가 나오면 그 곱하는 수는 그 수의 약수가 된다. 알겠죠? 예를 들어서 칠 곱하기 사는 이십팔이라고 한다면 칠과 사는 이십팔의 약수가 됩니다. 그리고요, 이십팔은 칠과 사의 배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모든 곱하기를 찾아서 그 숫자를 순서대로 잘 나열하면 헷갈리지도 않고 약수를 전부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곱하기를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와의 관계를 알아봤고요. 약수를 구하는 방법도 알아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